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거츠앤글로리입니다. 무려 15,000원 주고 내가 다운을 받았어요. 그리고 아주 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한텐 이게 꼭 필요합니다. 이거 아주 밸런스가 아주 필요해요. 자, 보면 일단 컨트롤러를 알아야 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래쪽. 브레이크가 뒤로. 뒤쪽 보는 게 뭐야? 제겐진 뭐야? 무조건 우리 오토바이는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이씨. 이 키가 어렵다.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어이씨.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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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괜찮아, 괜찮아. 이거 지금 괜찮아. 오! 오. 이제 알았어. 자, 컨트롤. 역시 한 번만 하면 나는, 봐봐, 이게 컨트롤 잘해야 돼. 이렇게. 저 애기 왜 그래? <laughs> 아들 봐, 아들 봐. Good. 아, 오, 팔. 오, 미안해, 미안해. 오, 잔인해, 잔인해. 다시. 자, 이 라이딩은 standing, knee grip, knee grip하고 짭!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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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정확히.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슉, 슉! 팔, 얍, 얍! 아, 진짜.
갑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샷! 그렇지! 좀만 더! 아, 뭐야, 왜. 자, 괜찮합시다. 괜찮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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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떡. 뭐야? 아씨. 좋습니다. 자, 이따 내가 겜자라를 이게 스탑! 아들 버려! 괜찮아, 아들 버려! 이지. 뭐야? 아, 뭐야? 넘어야 되는 거야? <laughs> 뭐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간다. Knee grip. Knee grip 하여서 그렇지, 아들 버리고. 어? 그렇지. 자, 오케이, go go go. 1차, 자, 자, 발 없지만? 뭐야? 야, 잠깐만. 아니, 저걸 넘어야 되는 건가? 그래서 아들 버리고, 무게 줄이고, 옆으로 싹 해서. 하, 씨. 아, 이거 굳이 저 노란 선만 가면 되잖아. 그냥 가. 그렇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뭐야? 없구나. 아니, 너무 어렵다. 이거 어떻게 넘으란 얘기야, 근데 이거? 좋다. 자, 아들 버리고. 자, 됐어, 됐어. 자, 괜찮아? 괜찮아? 샤! 아들 버리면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좀만. 슈, 슈, 그렇지. 착지. 와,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야. 얘는 겜자랄이라 무조건. 자, 아들, 뭐야? 지금 이딴 거를 나한테 지금, 어? 지금 이딴 거를 나한테 지금. 오, 이지, 이지 좋아. 이지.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stop. Stop, stop, stop. 공, 공. 공 괜찮아. 뭐야? 아, 죽었는데 왜 또 때려? 자, 갑시다.
괜찮아요? 지금부터 한 번에 깬다. 다 봐라. 자, 쭉 한번 멈추고, 그렇지. 한번 멈추고, 이지. 한번 멈추고, 자, 저 멈추고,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의 끝났어. 오케이. 좀 괜찮아. 이지. 슉, 슉. 찍고, 좋아. 아, 아, 뭐야 이거? 오케이, 고시 괜찮아. 이 중선으로 달리면 되는구나. 됐어. 자, 한 번에 깹니다. 뭐 괜찮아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대가리. 자, 일직선 달리면 돼. 일직선, 일직선. 우리 이거. 자, 우리 이거 이중세움 딸 때 했잖아요. 일직선으로 가는 거. 일직선으로 쭉 갑니다. 괜찮아요. 겁먹지 마. 그렇지. 쇽쇽. 딱. 됐어, 됐어. 아, 안 맞았어. 됐어. 일어나. 뭘. 아니, 이거 하이바를 안 써서 그래. 이거 하이바를. 괜찮아, 괜찮아. 겁먹지 말고. 괜찮아. 겁먹지 마. 멈추고. 자, 괜찮아, 괜찮아. 겁먹지 말고. 샷! 따라서 좋다. 괜찮아, 괜찮아. 스탑. 그렇지. 이지. 이거 뭐야? 뭐야? 그렇지. 슉. 이지, 이지. 이 따위에 내가 이걸 이런 거를 못 피할 것 같아? 저거 톱날이겠지? 피하고 슉. 거야 너. 자. 아. 오. 떨어지고. 그렇지. 이건 뭐 이지. 그렇지. 하, 진짜 뭐냐 이거. 달려가서, 그렇지. 달려가서 윌리 한번 해주고, 윌리 한번 해주고, 윌리, 윌리. 그렇지, 윌리. 야, 너 왜 이렇게 못하냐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거 진짜 한번 해보세요. 키가 진짜 어려워. 자, 그렇지. 좋아, good, good, good. 톱날 마피아. 그렇죠. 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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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괜찮아. 맨날 피하면서 슉. 그렇지. 돌아가면서 한 바퀴 둘르고. 우와! 와, easy, easy. 겁나 잘해. Good. Wheelie. Wheelie 위험 있어요. Easy. 아. 뭐야? 가만히 서 있는 걸 이걸 누가 맞아? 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 우와. 뭐야 이거? 와, 저기 자. 슉! 이런 것들은 easy, easy. 자, 야, 자, 안 갔어. 이런 거는 자, 아니, 이거 진짜, 아, 피할 수, 자, 그렇지. 됐어. 그렇지, 됐어, 됐어. 잠깐, 뭐야? 야, 이거. <laughs> 와, 이거 반칙 아니야, 이거? 바로 깨겠습니다. 이제. 자. 내가 아픈데? 야, 이걸 어떻게 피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I got it, I got it, I got it. 자, 가서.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멈춰. 멈추고 돌아. 돌아, 돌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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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멈춰. 오, 안 보여, 안 보여. Good. 멈춰, 멈춰. 자, 괜찮아요. 이런 건 뭐 쉽습니다. 쉽어, 쉬워. 아빠 얼굴 처음 봤네요. 자, 이렇게 멈춰서 이렇게 멈춥니다. 그리고 살살 살살 멈춰요. 아, 가속도를 이용하는 거야. 아, 가속도였어. 아, 아니, 팔만 꽂혔잖아. 아니, 팔만 꽂혔는데 왜 죽는 거야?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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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자는 포기하지 않아요. Good. Good. 이제 easy. 이제 확실하게, 확실하게, 진짜 확실하게 이제 알았어. 진짜 확실하게. 너무 너무 쉬워. 이제 금방 할 수 있어. 무조건 앞. 뭐야? 저 통나무 때문에. 자, 우리 라이더들은 이런 것쯤은 뭐야? 이거 뭐야? 야, 이 앞에 지뢰를 설치해놨네 진짜. 이 라이더들은 이렇게 자, 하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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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지금, 오케이, good, 오케이, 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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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됐어. 우리 라이더 이거 오프로드 한번 타자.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오프로드 타봤어? 뭐야 이거? 너무 겜자라리. 이 니그리, 이 니그립. 오, 저다. 오, 하. 역시 나는 역시 뭐야? 아, 이거 뭐야? 아를 버리고 자기 사람인데. 아, 아니 잠깐만, 일로 돌아가면 되잖아. 아, 씨. 일로 올라가. 이씨, 아, 이래서 기변해야 돼. 이래서 기변을 해야 돼. 자, 자, 자. 헬멧 좀 쓰고 다녀라 진짜. 하... 공 굴러가고 올라. 어디로 가? 그렇지. 괜찮아. 좋아. 여기서 한번 멈추고 자, 올라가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올라가. 125cc. 100. 한번 공 굴러가고 들어가서 그렇지. 올라가고 한번 멈추고 공 줄 넘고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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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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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피하고 한조 피하면서 이런 건 easy.
씨, 안 좋아. 안 좋아. 어휴. 아니, 화살을 쏘지 말든가. 아, 이거 너무 동정이 느려. 화살이 죽겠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렇지. 세이브. Good, good. 달려. 달려. 됐습니다. 가요. 가요. 가서. 야, 어떻게 이 타이밍을 딱 맞추냐, 이거. 좋습니다. 이렇게 돌고 거의 올 때 타이밍에서 멈추고, 그렇지. 따라가고, 그렇지. 가고, 어디야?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착륙! 왜 착륙이 안 돼? 서스가 안 좋아. 일로 가라. 우, 우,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우, 리얼리, 리얼리. 좋아, 좋아, 좋아. 가. 아들아, 고기 방패. 그렇지. 쥐레, 쥐라스. 이 쥐레는 이거 밟는 사람이 멍청. 이 쥐레는 밟는 사람이 멍청한 거 아닙니까? 이 쥐레 같은 거 초보들이나 밟는. 아니, 피해갔잖아. 이 쥐레는 <laughs> 초보자들이 밟는 거 아닙니까? 이 쥐레는 초보자들이 밟는 거 아니야? 안 밟았어요. 자, 지뢰는 초보자들이 밟는 거 아닙니까? 이런, 그렇지. 이 세이브 하는 걸로 하는 거야, 세이브. 뭐야, 세이브 했잖아. 자, 이 쥐라는 초보자들이 하는 거 아닙니까? Stop it. 그렇지. 오, 좋다. Good, good. 이 쥐레는 초보자들이 밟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는 뭐, 어? 이런 거는 이렇게, 이런 라이딩이 돼야 오토바이를 탄다. 이런 라이딩이 돼야 오토바이를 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정도는 돼야 오토바이를 탄다고. 이 정도는 돼야 오토바이를 탄다는 걸 볼 수가. 스탑! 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그렇지. 스탑! 그렇지.
출력이 딸 밟아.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톱니바퀴 따위 피하면서 요. 야, 이거를 그건 뭐 너무 쉽죠. 이건 뭐 끝났죠. 자, 다리 없어도 괜찮습니다. 다리 없어도 한 발로 할 수 있어요. 뭐 지뢰도 있어? 지뢰도 있구나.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같이 돌아야 돼. 같이 돌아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지. 이지 이지. 쉽죠? 너무 쉽죠? 먹지 마라. 너무 쉬워요. 안 됩니까? 아, 중리. 아, 종가지미. 이번엔 이제는 마스터했어. 너무 쉬워. 휴. 괜찮아. 아들 버리고 무게중심 줄이고 다시 돌아와서 무게중심 좋고 다시 유턴 쫙 한 다음에 속도를 펴! 부츠 신읍시다. 부츠 사야 돼요. 부츠 사야 됩니다. 자, 갑니다. 아, 속도가 20만 땅이 돼야 돼. 네, 갑니다. 아니 이거 아니 속도가 안 나오는데 어떡하라는. 좋다! 좋다! 지금이니! 지금이니! 그렇지! 아들 방패. 자, 그거 좋다. 독립! 믹서기인데, 믹서기? 거의 믹서기급인데, 이거? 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팔 없어도 돼. 다리만 있으면 돼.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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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들을 데리고 가는 게 맞죠? 당연히. 자, 아들 버리고. 그렇지. 아. 자, 통과했어, 통과했어. 죽어서 통과했어. 괜찮아, 괜찮아. 아. 좋다. 괜찮아, 괜찮아. 야, 가봐. 자, 다리.
저 발목까지 어디 갔어? 오, 뭐야 이거? 아, 이거 과다출혈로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아, 지금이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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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래 그리고 오, 이런 거는 이런 나의 이런 슉슉 이런 나의 슉슉 이 지뢰 따위랑 나 너무 쉬워요. 이거는 컨트롤이 너무 쉬워요. 리얼리, 리얼리 쉽게 해내군요. 그래. 아, 이런 지뢰를 누가 밟습니까? 세상에. 한조 또 있어. 잠깐만, 한조 때문에 잠깐만. 자, 이런 지뢰를 누가 밟습니까? 한조는 이런 지뢰를 여기 통로가 있구만. 통로. 와, 이런 얍삽이. 이런 얍삽이가 있죠. 그렇지. 오, 지뢰를 없어졌어. 이지, 이지. 뭐야. 자, 얍삽이 쓰지 맙시다. 얍삽 안 쓰려고 했어요. 자, 여기서 가서 한조, 한조. 자, 지뢰 포개. 지뢰 포개라고. Good. 그렇지, 좋아. 뭐야. 뭐야. 이런 걸 누가! 당연히 정가즈미. 뭐야? 뭐지? 뭐 하는 거지? 아, 저 날아가는 건가? 이런 지뢰 따위는 하수들이나 밟는 거죠. 야, 뭐야, 왜? 자, 일로 가봅시다. 자, 너무 천국이다. 이런 지뢰 따위는 하수들이나 밟는 거죠. 자, 됐어. 아, 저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방에 깨겠습니다. 이거 한 방에 깨는 거 보여줄게요. 한 방에 이제 무조건 깹니다, 이거.
그냥 깹니다. 자, 요거 들어가는 이 클래스. 자, 줄, 뭐야, 왜 줄. 아, 진짜 한 방에 깨요. 진짜 한 방에 깹니다. 자, 보세요. 짠, 자전거. Easy. Easy. 9345위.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너무 쉽다.